오, 아싸. 미드타워 살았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싸그리 싹싹 망한 거지? 파이어스!
적이
아, 진짜 너무하다.
포
응, 부여왕이야? 안 아파. 얘 뭐야? 아니!
전장의 신
<laughs> 씨발. 아니, 어떻게 게임이 이래? 이건 진짜 교통사고야, 이게 바로. 잠깐만, 되게 야미일 것 같은데. 파이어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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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야.
더블 킬.
제발 죽어! 나이스! 존나 맛있다! 오우씨. 여기서 시작인가? 얘들아, 할 수 있어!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당했습니다.
씨발들아.
자, 더블
아, 죽었을 것 같은데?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그걸 들어가주는 건 좀 아니지. 아, 꺼지라고. 가라, 공호충! 야, 이 새끼 죽여! 아! 와, 사천 원! <laughs> 침묵 지렸죠? 어, 얘들아, 너희 말자한테 캐리를 바라는 것부터 에바다. 그런 캐릭 아닙니다. 그런 캐리하는 캐릭 아닙니다. 와, 내 템이 순식간에 그냥 미쳤다. 할 수 있다. 나는 불꽃이다. 근데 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욕심인가? 파이어스! 자, 잡았다.
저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거 누가 때리는 거야? 아, 이거 누가 때린 거야? 나 리안드리도 아닌데. 아, 근데 이건 이거 우리 팀이 나한테 이러면 안 됐어. 이건 그냥 너무한 게 아니야. 좀 많이 너무해. 야, 이거 부셔. 아, 좀 맞춰봐라. 파이어스! 잠만, 잠만. 좆됐어, 좆됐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파이어스!
적을 처치.
얘도 깊은데? 아니, 얘네 다 깊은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어, 뭐야?
더블 킬. 적 더블 킬.
아니, 이걸 졌네. 상대가 이렇게 싸웠는데도? 얘들아, 나 알아버렸어. 우리한테 희망이 없다는 걸. 아니, 이건 누구야? 아니, 얘네 진짜 대단하다. 어떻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떻게 이십오 분인데 합쳐서 이십오 데스를 하고 있어.
파괴되었습니다.
아, 좀 너무하네.
처형되었습니다.
다신 보지 말자. 아, 우리 팀 조합 뭐야. 아, 조합 뭐야. 이거 진짜 다 된 조합에 트위치 뿌리기라니까, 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근데 스킬을 자꾸 나한테 써서 그 이 라인 어떻게 받으려고 그러지? 어, 어떻게 받을 거냐고. 어? 어쩔라고. 야, 니 미니언 살살 녹는다. 가는 중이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안 좋다, 이거.
적을 더블
풀! 아싸, 내가 라인 먹고 있다. 느려지기만 해! 파이어스! 아, 잡았다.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노플 제라스? 바로 컷이야, 그냥. 아, 얘 진짜 개못 맞춘다. 무슨 그런 스킬 샷으로 제라스를 했냐? 우습다, 우스워, 아주. 야, 내가 더 빨리 붙을 수 있긴 해. 파이어스!
적을
죽여버려! 나이스.
처치.
좋았다. 이거야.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니, 잠깐만. 저기 왜 저래? 아니, 니달리가 육 킬인데? 이거는 좀 논란이 있겠어. 아니, 근데 진짜 제라스, 이, 이 제라스가 대박인 게 말자랑 반반도 못 가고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야, 미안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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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파이어스! 아, <laughs> 바로 컷. 뭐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 얘 뭐지? 파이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핑퐁 못하게 해버리기. 응? 아, 얘들아. 전판에 니네 중에 한 명이라도 있었으면 진짜 억울하다. 어디가? 어디 가냐고.
당신
파이어스! 하, 지는 아주 안 죽을 것처럼 옆에 서 있는 거 봐. 아니, 이걸 못 잡아? 진짜 안 죽네. 어, 야! 나이스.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어째 죽었다. 맛있다.
나를 빨라지게 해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이 새끼 레전드네? 선고 쓰는 게? 야! 못 잡아, 이거를? 나 이런 집 눌러야 돼. 야, 우리 스킬 소모가 너무 심하다. 우리가 많이 이기고 있긴 하지만 막 던져서 이기는 정도는 아니지 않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파이스! 아! 아니! 하하하하 재밌네. 아니, 얘네 좀 그러네? 왜 이렇게 맨날 개같이 싸워주는 거야? 뭔데? 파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망난이년! 아니야, 용을 치는 게 맞아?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파이스!
Triple kill.
아, 진작 이러면 됐잖아. 이거 끝났네. 아니, 왜 이렇게 멀리 돌아가냐고. 나 진짜 이 판 졌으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떻게 됐을지도 몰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봤을 때 이런 내 상대가 이런 것들일 땐 좀 할만한 것 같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 환영합니다.
이거 우리 팀이 진짜 알아줘야 돼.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어. 메이지랑 저런 bruiser의 차이랄까? 근데 사실 이런 메이지야말로 진짜 근본, 바로 황조 이런 거지. 어디 미드에 어? 미드 에이트록스 같은 거 갖고 와가지고 이러면 안 돼. 아손팔! 도망쳐! 야, 포식자 뭐야? 미쳤나봐. 아니, 왜 이렇게 빠르나 했네. 진짜 어이없네.
First Blood.
Nice! Bottom 좋았다. 진짜 아펠은 초장에 죽여놓는 게 좀 중요하긴 해. 아씨, 나도 가긴 하는데 나 말자한데 내가 가서 뭐가 될까? 오, 좋았다.
야, 그만 맞아봐. 내 라인 푸시해줄게. 이건 뺏어먹는 게 아니라 도와주는 겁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빨리 룰루까지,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그만 당해야 된다. 아이고, 이 bottom 어떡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얘들아. 싸우기는 왜 싸우는 거야? 와, 대단하네. 아, 진짜 억까다, 이거. 아, 뭐해, 얘들아.
아군이
아니, 얘네 대박이네? 아니, 근데 존나 어이없네? 왜 우리 팀은 이런 병신들만 있냐? 근데 이게 참 어이없는 게, 우리 티어가 이런데 서로에게 너무 완벽한 플레이만 강요해. 왜 그러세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진짜 그러지 마! 살려줘! 아! 아싸. 이러시 했다. 사실 이런 데서부터 시작이거든요?
적,
맛있다. 야! 앞에 딜이! 일단 죽이고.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침묵 연계!
되었습니다.
이거지. 아니, 근데 뭐, 아직도 삐졌어? 파이스!
미쳐 나
좋았다, 아트야, 이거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죽어라, 그냥, 씨발년아.
전설적
아, 진짜 왜 저럴까? 아니, 이게, 그냥, 그냥, 사람이 존나 꼬여있어. 와, 얘는 진짜, 자존심에 먹힌 괴물이다. 안 된다!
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안 된다, 이놈들! 여기서 끝내줄 수 없다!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아, 진짜! 아, 왜 나만 이런 새끼랑 팀해! 진짜 어이없네?
적 더블 킬
아, 진짜 사람이 미워진다. 어? 가는 중! 미쳤나, 근데. 아, 맛있다! 죽여! 아주 그냥 지랄을 하는구만? 와! 이거지! 아하하, 존나 맛있어! 너무 달아. 아, 근데 경험치 손실은 살짝 있네요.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인연이 미쳤나? 미친 건 나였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생각보다 세잖아. 하지만 괜찮아. 아무 일도 아니야. 근데 카사딘 치고 이 정도면 음, very nice. 한 번쯤 죽어줄 때도 됐어 사실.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뭐냐? 아! 아! 이, 아! 리신 씨발! 아, 욕심이었나? 아닌데, 욕심 아닌데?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
일단은 가는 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 좀 빨리 탈 걸 그랬나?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갑자기 리신이 튀어나왔네. 바로 도망쳐! 는 없어. 이즈가 앞비전을?
사이즈.
이즈 미쳤나?
더블 킬.
죽어야지? 아니, 얘들이 봐주니까 끝을 모르네? 안 돼, 너희들은 그냥 호사딘이야.